영장을 발부하면 열람할 수 있습니다. 검찰은 이번 압수수색에서 일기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에 당시 정부가 어떤 식으로 관여했는지를 집중적으로 살피고 있습니다. 앞서 세월호 유가족들은 당시 여당 측 특조위원이 특조위 파견 공무원들을 복귀시키는 등 조사 활동을 방해했다며 검찰에 고소 고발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 사찰 의혹과 관련한 기무사의 정보가 김기춘 전 비서실장 등 박근혜 정부에게 보고됐는지도 수사 대상입니다.
청와대 비서실이나 국가안보실에 직접적인 지시가 있었는지 여부, 박근혜 대통령 시절 전반적으로 이루어졌던 세월호 진실규명 방해 행위들이 드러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찰은 참사 이후 청와대 보고문건과 관계자들의 회의 내역 등을 확보하고 박근혜 정부 당시 특조위 조사활동 방해 의혹 수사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수연입니다.
전남 신안군이 오늘 개막 예정이던 튤립 축제를 일찌감치 취소하고 정성껏 키운 튤립 백만 송이를 모두 잘라냈습니다.
뭐해?
혹시나 꽃을 보기 위해 관광객들이 몰려드는 것을 사전에 막기 위한 고육지책입니다. 김혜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 신안군 임자도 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대광해변을 따라 튤립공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빨강부터 노랑까지 형형색색으로 만개한 튤립을 꺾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학교 운동장 세 개 정도 면적의 공원에 핀 튤립 백만 송이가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사람 손으로 꺾는 이유는 줄기와 뿌리를 남겨둬야 내년 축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일 날.